일단 연락을 했다는 거는 그냥 연락을 한 게 아니라 뭔가 정보가 있다거나 증거가 있다거나 그런 상황에서 연락을 오기 때문에 무턱대고 이제 연락을 피하다 보면은 잘못하면 체포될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형사전문해결사티비 마약전문변호사 김도훈 변호사입니다.
요즘 마약계의 왕자라고 불리고 있는데.
네. 네, 맞습니다. 제가 마약계의 왕자. 경찰한테 처음 연락받았을 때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이거 가장 중요한 건데요. 절대로 연락을 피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연락을 했다는 거는 그냥 연락을 한 게 아니라 뭔가 정보가 있다거나 증거가 있다거나 그런 상황에서 연락을 오기 때문에 무턱대고 이제 연락을 피하다 보면은 잘못하면 체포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연락을 받을 것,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형사사건에서 다 마찬가지인데요. 어떤 사건에서든 첫 번째 진술은 너무 중요하고 그 중요도에 대해서 더 이상 강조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형사 절차라는 거는 수사 단계가 있고 또 법원 단계가 있고, 수사 단계에서는 경찰 조사가 있고 검찰 단계가 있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자기가 했던 말이 처음 했던 말로 고정돼서 그것만 가는 게 아니고 여러 번 자기가 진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수사가 진행되다 보면은 새로운 증거가 나오고 처음에 했던 말하고 다르게 다른 사람의 진술이 또 배치되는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무턱대고 자기가 안 했다, 모른다 이런 식으로 진술을 했다가 나중에 경찰에선 이렇게 진술했는데 검사님 앞에서는 다르게 얘기하고, 다시 기소가 된 다음에 법원 재판에 가가지고는 또 저렇게 얘기하고, 당연히 상식적으로도 법을 공부 안 한 사람 입장에서 봐도 당연히 이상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첫 진술은 무엇보다 더 중요하고, 그 첫 진술을 위해서 나중에 전체 과정을 봤을 때 내가 어느 정도 입장을 정해서 가느냐, 그걸 정하는 게 이제 첫 진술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저번 회차에서도 얘기했듯이 마약 범죄에 대한 처벌은 어느 정도 내가 인정하는지, 수사관한테 얼마나 협조를 하고 잘 대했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너무 달라지기 때문에 상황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부인하고 수사관한테 잘못 보였다가는 줄일 수 있는 형량도 늘어나고 수사 범위도 더 강해지고 범위가 늘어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검사를 하면 보통 다 나옵니다. 모발이나 소변이나 핸드폰 기록, 그리고 요즘은 핸드폰을 한번 포맷을 했다 그래도 포렌식을 하면은 다 복구가 되거든요. 마약은 또 혼자 하기가 힘든 범죄잖아요. 당연히 판매처도 있고 주변에 뭐 같이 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진술을 통해서도 다른 증거가 나오기 때문에 부인을 무작정 한다고 해서 그게 그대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다 걸리게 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까 첫 진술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모든 형사사건도 다 마찬가지긴 하지만 시시각각 변합니다. 수사관 앞에서 조사를 받을 때나 검사님 앞에서 조사를 받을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기소가 된 다음에 재판에 가면은 법정에서 또 판사님 앞에서 진술을 해야 되는데, 그런 매 순간순간마다 내가 입장을 어떻게 정해야 되는지 그런 게 정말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의 역할이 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드린 얘기를 잘 들으셨다면 당연히 이해하실 텐데, 바로 경찰 연락이 온 첫 순간부터입니다. 첫 순간부터 변호사를 선임을 하셔서 대처를 하시는 게 가장 올바른 길이고, 선임까지는 어렵다고 하시면은 적어도 마약 전문 변호사를 찾아서 상담을 받고 첫 조사에 임하시기를 반드시 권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뭐 마약 사건도 많이 다루고 있고요. 저희는 사건 상담하고 실제 처리는 다른 변호사고 그런 게 없어요. 저희가 직접 갖고 있는 노하우로 최선을 다해서 감형이든지 수사관과의 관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신경을 많이 쓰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친절하게 생겼습니다. 어렵지 않은 말로 그리고 쉽게 풀어가지고 지금 현 상황에서 가장 도움이 되는 조언과 상황 판단을 저희가 해드릴 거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들 많이 저희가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